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。
これ優勝やわ。これが一番いいわ。
야, 10번 넘게 찍었어.
아니 그렇게 이렇게까지는 아까도 안 했고.
봐봐요. 날씨 요정 맞죠? 날씨 요정 맞죠? 밝아졌죠? 맑아졌죠?
재밌다.
자기 파트 때 불렀으면 좋겠네.
라이브로.
세 개, 세 개.
아 귀여워. 여기 축구 노는 애, 노는 애, 무서운 애, 무서운 애.
축구 동아리.
양키.
金髪ギャル。金髪ギャル。
金髪ギャル。
自分でも難しくないよ。
普通に
너무 잘해. 열심히 해요. 열심히 해야죠.
시형 약간 못할 것 같긴 해.
아니야, 잘했어.
쌤 유시 울어요?
엑소 先輩に会ったから涙が出てしまいました。
왜 이렇게 울어? 또 울어, 어떡해.
너도 울린. 아 근데 왜 이렇게, 야, 왜 이렇게 울어? 아, 왜 이렇게. 왜 이렇게. 고생했어.
기쁘고 앞으로 단독 콘서트 하는
NCT WISH が世界中で輝けるように。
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게 활동하자. 화이팅!
데뷔 너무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더 높이 날아오를 NCT WISH를 기대할게요.
배웠을 때 안 했어. 와.
그냥 바로 보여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. 멤버들이 서로의 얼굴을 귀엽게 꾸며준 뒤에 여러분의 WISH를 랜덤으로 뽑아서 캡처 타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
Yeah.
안 울었어요.
그러니까 말이죠.
뭔가 조금
업그레이드죠? 그러니까 말이죠. 대형.
다른 버전
그래서 ここまでです。
딸기딸기 밤양갱. 콜콜 콜 콜. 오케이. 방금 거 뭐였지? 에? 방금 거 뭐였지? 기억이 안 난다. 망했다.
그렇죠.